한국 엠지 세대 밀레니얼 Z세대 특징 분석. 핵심 결론 요약. 한국 엠지세대는 공정성과 개인의 가치 실현을 중시하며 가심비 중심의 소비문화와 워라밸을 최우선으로 하는 직업관을 보입니다. 이들은 디지털 네이티브로서 스마트폰 중심의 생활을 하며 가치관 기반의 선택적 인간관계를 선호합니다. 정치적으로는 피로감을 느끼지만 환경 이슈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 가치관 세계관 분석. 중요 가치. 공정성이 최우선 가치로 투명 윤리경영. 실천 오십일 점 삼 퍼센트의 일자리 창출 이십팔 점 구 퍼센트보다 중요하다고 인식. 개인의 성장과 자아 실현을 중시하며 Z세대는 부자 되는 것이 중요하다 사 점 영사 점 구. 답해 경제적 가치에 더 민감. 성공의 기준. 전통적 성공 공식 결혼, 출산, 내 집 마련보다 개인의 만족과 경험을 중시. Z세대는 업무를 통한 성취와 보람 이십칠 점 일 퍼센트를, 밀레니얼 세대는 경제적 안정을 더 중요하게 여김. 미래 불안 요인. 기후변화가 주요 우려 사안 Z세대 육십이 퍼센트, 밀레니얼 세대 오십구 퍼센트가 지난 한 개월 내 불안감 경험. 경제적 불안정성과 취업난이 정치적 불만으로 연결. 이. 소비 경제 태도 분석. 소비 기준의 변화. 가성비에서 가심비로의 전환이 뚜렷하며 사십육 점 육 퍼센트가 가심비를 가장 중요한 소비 신념으로 선택. 엠지세대의 육십사 점 오 퍼센트는 더 비싸더라도 이에스지 실천. 기업의 제품을 구매할 의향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중고거래 resell 공유경제. 중고거래 플랫폼 이용자 수가 이천이십 년 사천삼백칠십칠만 명에서 이천이십일 년 일억 오백팔십팔만 명으로 이 배 이상 급증. 환경보호와 경제적 효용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가치 소비의 일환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브랜드 선택 기준. 투명 윤리경영 실천 오십일 점 삼 퍼센트를 가장 중요한 기업 역할로 인식. 환경사회 문제 등 시대 흐름 부합 오십 점 삼 퍼센트를 이에스지 기업 선호 이유로 제시. 구독 서비스 현황. 오티티 서비스 이용률 M세대 구십구 점 일 퍼센트, Z세대 구십오 점 칠 퍼센트, 평균 구독 개수 세네 개, 월 지출 삼만 원 미만이 삼십 점 오 퍼센트. 삼. 일 커리어 분석. 평생 직장 인식의 변화. 엠지세대의 오십사 점 칠 퍼센트가 정년을 원하지 않으며 주된 이유로 실제로 정년까지 일하는 회사가 거의 없어서 사십육 점 오 퍼센트를 꼽았습니다. 평생 직장 개념이 실질적으로 소멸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직장 선택 기준. 워라밸 보장 기업 삼십육 점 육 퍼센트, 월급과 성과보상 체계 이십구 점 육 퍼센트, 정년 보장 등 안정성 십육 점 삼 퍼센트, 기업과 개인의 발전 가능성 십 점 사 퍼센트, 부업 프리랜스 창업 관심, 마이크로 은퇴 개념이 등장하여 경력 중간에 휴식을 취하거나 이직을 통해 더 나은 기회를 모색하는 경향이 증가. 이직을 통한 연봉 상승률은 육십팔 점 오 퍼센트가 경험했습니다. 직장 내 권위 연공서열 문화인식, 소통형 리더십 칠십칠 점 구 퍼센트를 압도적으로 선호하며 카리스마형 십삼 점 구 퍼센트, 위임형 팔 점 이 퍼센트 순으로 나타남. 수평적 관계와 자율성을 중시합니다. 사. 디지털 미디어 습관 분석. 스마트폰 사용 실태. 오십오 점 육 퍼센트가 하루 사 시간 이상 스마트폰 사용, 팔십 점 이 퍼센트가 스스로 스마트폰 중독이라고 인식, 칠십육 점 오 퍼센트가 하루 없으면 불가능하다고 응답. 주요 에스엔에스와 선호 이유. 인스타그램이 압도적 일 순위, 밀레니얼 세대 오십칠 퍼센트, Z세대 육십육 점 구 퍼센트 선호. 하루 평균 이용시간은 Z세대 오십오 분, 밀레니얼 세대 삼십팔 분으로 Z세대가 더 활발합니다.
뉴스 이용 경로의 변화. 유튜브를 통한 뉴스 소비 오십삼 퍼센트로 세계 평균 삼십 퍼센트를 크게 상회. 이십 대의 칠십팔 퍼센트가 소셜미디어를 주요 뉴스 경로로 활용. 전통 매체 티비, 신문 이탈이 뚜렷함. 유료 콘텐츠 결제 태도. 오티티, 음원, 게임 등 구독 경제에 적극 참여하며 콘텐츠의 가치를 인정하고 지불할 의향이 높습니다. 오. 관계 소통 방식 분석. 인간관계 핵심 가치. 엠지세대의 구십칠 점 사 퍼센트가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경험했으며 주된 이유는 성격과 가치관 차이 사십육 점 사 퍼센트입니다. 팔십육 점 오 퍼센트가 가치관이나 취향이 비슷한 사람과 친해지기 쉽다고 답했습니다. 오프라인 대 온라인 선호. 온라인 커뮤니티와 디지털 플랫폼을 통한 관계 형성을 선호하며 지역적 연고보다는 취미와 관심사 기반의 관계를 중시합니다. 세대 갈등 경험. 젊은 층은 윗세대와의 대화에 어려움 십팔에서 이십구 세 오십칠 퍼센트, 삼십 대 오십오 퍼센트. 고령층은 아래 세대와의 대화에 어려움 칠십 세 이상 오십칠 퍼센트. 상호 이해 부족과 소통 방식의 차이가 주된 원인. 정치 사회 이슈 대화 빈도. 정치적 이슈에 대해서는 피로감을 느끼지만 환경과 사회적 공정성 문제에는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경향. 육. 사회 정치 인식 분석. 투표 참여 의향. 이십 대의 투표 의지는 오십 점 삼 퍼센트로 전체 평균 칠십팔 점 구 퍼센트보다 현저히 낮습니다. 정치적 대안의 부재와 청년 정책의 차별성 부족이 주된 원인으로 지적됩니다. 정부 기업 사회적 책임 인식. 기업의 투명 윤리경영 실천 오십일 점 삼 퍼센트를 일자리 창출보다 중요하게 인식. 이에스지 경영 확산을 위해 국민인식 향상 삼십팔 점 사 퍼센트, 법제도적 지원 이십칠 점 구 퍼센트 필요. 환경기후 행동인식. 엠제코 문화 확산으로 환경보호를 실천하는 엠지세대가 증가. 친환경 제품 중 무라벨 페트병 사십일 점 일 퍼센트, 전기수소차 삼십육 점 삼 퍼센트의 파급 효과가 크다고 인식합니다. 군 복무제도 인식. 군 복무가 삶에 도움이 된다고 인식하는 경우 징병제를 선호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모병제 지지율이 팔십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엠지세대의 특성을 고려한 군 조직문화 개선이 필요합니다. 밀레니얼 Z세대 비교 분석. 구분 밀레니얼 세대 천구백팔십에서 천구백구십사 Z세대 천구백구십오에서 이천구. 디지털 사용 밀레니얼 세대 에스엔에스 이용률 구십 점 육 퍼센트, 일평균 삼십팔 분, Z세대 에스엔에스 이용률 팔십칠 점 이 퍼센트, 일평균 오십오 분. 소비 특성 밀레니얼 세대 경험 소비, 가심비 중심, 윤리 소비, 환경의식 강함. 직업관 밀레니얼 세대 워라벨과 안정성 추구, Z세대 성취감과 자아실현 중시. 경제인식 밀레니얼 시대 상대적 안정성 선호, Z세대 경제적 현실주의, 부자되기 사 점 영사 점. 환경의식 밀레니얼 세대 기후변화 우려 오십구 퍼센트, Z세대 기후변화 우려 육십이 퍼센트. 정치 참여 밀레니얼 세대 소극적 관심, Z세대 더 낮은 정치 관심도. 종합분석 및 시사점. 주요 특징. 가치 중심의 소비문화, 가격보다 가치와 의미를 중시하는 소비 패턴. 워라벨 우선 직업관, 전통적 성공 개념의 재정의. 디지털 네이티브, 스마트폰과 에스엔에스 중심의 생활양식. 선택적 인간관계, 가치관 기반의 관계 형성 선호.
환경의식 이에스지와 기후변화에 대한 높은 관심. 정책적 함의. 유연근무제 확산과 조직문화 혁신 필요. 이에스지 경영의 필수화와 투명성 제고. 디지털 literacy 교육 강화. 세대 간 소통 프로그램 개발. 청년 정치 참여 활성화 방안 모색. 향후 전망. 한국 엠지세대는 개인의 가치와 사회적 책임을 동시에 추구하는 세대로 기존의 획일적 접근보다는 다양성과 개별성을 인정하는 정책과 서비스가 요구됩니다. 특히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소통과 가치 기반의 브랜딩이 이들과의 효과적인 소통 방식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